우리 계속해서 이제 마태복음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 오늘 읽게 될 본문의 내용은 십일 장과 십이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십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오늘 십일 장 일 절에 본 것처럼 예수님은 계속해서 동네 곳곳을 다니시, 다니시면서 어, 천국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마태복음이, 어, 그 뒤에 이어지는 십일 장, 십이 장 내용을 보게 되면 그 예수님의 복음 사역의 사람들의 반응들이 이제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의 반응이 나오죠. 어, 그 세례 요한이 보인 반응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흔들림이었습니다. 옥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예수님께서 정말 메시아인가 자신이 생각했던 기대와 다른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나름의 음, 불신이라기보단 의문이 들었던 겁니다. 어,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어, 오늘 이야기 되어진 내용을 쭉 보게 되면, 오늘 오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그 흔들리는 요한에게 다시 한번, 어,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언급하시면서, 어, 그의 시선을 교정해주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십일 장 오 절을 보실까요? 요한에게 알리되라고 하면서 말리아, 요한에게 알리하되 내용 오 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리라. 오늘 이 말씀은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의 오심의 사역의 이야기들입니다. 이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구약에 예언했던 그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요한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가 복이 있다 하시죠. 어, 한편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요한도 실족할 때가 있구나. 요한도 흔들릴 때가 있구나. 아, 요한이 분명, 어, 오늘 뒤에 보시면, 어, 선지자보다 나은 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 맞지만 여전히 그도, 어, 계시적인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었던 것이죠. 특별히 구 절에 보시게 되면 구 절 이하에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어, 이것은, 어, 세례 요한이 참 대단하다 뭐 이런 측면의 의미라기보다는 구속사의 계시적인 측면에 관련된 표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구약의 선지자보다 그가 더 낫다라고 할 때 그 의미는 더 크다 하는 의미는 뭐냐면 구약의 선지자는 계시의 실체이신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측면이 있었다면 요한은 그래도 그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구약을 매듭짓고 신약을 여는 자로서 오신 예수님을 목도했다는 측면에서는 더 나은 자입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십일 장 십일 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 그러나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라도 요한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크다의 의미가 구속사의 관점에서 아브라함 때보다, 다윗 때보다 세례 요한 때가 훨씬 더 선명하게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그러나 그 뒤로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실 길을 연 이후로 이제 천국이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선포되고 임하고 시작된 이후로 그 뒤에 천국에 속한 자들은 더 선명하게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측면에서 큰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고 할 때 그가 얼마나 예수님을 바르게 이해하고 의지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느냐라는 측면인 것이죠. 더 낫다라는 측면이 아니라 얼마나 더 온전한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있느냐의 측면에서 크다는 것입니다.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세례 요한은 그 역사적 전환점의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의 한계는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역할을 했지만 그도 유대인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의 이해에 매인 바가 있었던 겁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메시아고 나면 당장의 모든 악이 단 한순간에 징벌되어지고 사라지고 심판받을 것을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옥안에 갇혀서 들어보니 예수님이 하시는 어떤 메시아 사역과 함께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여전히 헤로드 왕이 존재하고 있고 로마가, 로마가 존재하고 있고 그가 예언서를 통해 기대했던 예루살렘의 어떤 영광스러움을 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메시아의 사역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격려해 주십니다. 너의 기대가 무너졌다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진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요한도 그 시대의 몫과 역할을 감당하면서 나름의 최선을 다했지만 그 나름의 한계 속에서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요한보다 더 나은 위치에 있지만 아직 영광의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는 위치에서 보게 되면 영광의 주님이 오실 날 생존하는 자로서 그 나라를 보는 자들 입장에서 보면 크지 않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만약 오늘 주님이 영광 중에 재림하셔서 우리가 산자로서 죽은 자가 아니라 산자로서 영광의 주님을 본다는 것은 이전에 그 어느 신자들보다 더 큰 위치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역사적인 전환점의 위치에서 오실 메시아의 사역을 다 보지 못했다는 측면에서의 한계가 있었다면 그런 면에서 우리는 더 큰 자입니다. 그런데 장차 주님이 오실 그날 신자로 살아간 자들은 우리보다 그런 면에서 더 큰 자로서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도 그 역사적인 한계 속에서 아직 주님이 약속대로 오시지 않은 상황 속에서의 한계를 떠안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도 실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는 것이죠. 믿음의 회의감이 드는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번듯하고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의 세상은 심판과 전혀 무관하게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더 평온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별 문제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요한을 말씀으로 격려하고 그의 흔들림을, 그의 실족함을 붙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이때 내 기대와 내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헤아려지는 게 아니라 약속되어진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가, 그 영광과 소망을 말씀의 근거에서 새롭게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신 뒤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인정하시면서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더하여 주십니다. 십이 절 보실까요? 십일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구속사의 역사적인 전환점으로서 그 역할을 다 하게 되는데, 그 뒤로부터 이제 예수님이 출현하면서 천국은 본격적으로 이 땅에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 표현을 뭐라고 하고 있냐면 천국이 침노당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번역은 조금 더 다르게 번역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해석적인 이해가 있지만 어, 헬라어의 문법을 존중해서 맥락의 이해를 바르게 해서 해석을 한다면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가 아니라 천국이 세상을 침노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이 힘있게 뻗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때 침노라는 단어는 부정적으로 말하면 폭행을 가하다라는 의미지만 그 자체로 좀 더 능동적인 표현을 쓰자면은 힘있게 붙들다, 열정적으로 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오심과 함께 그 사역을 본격적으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열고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후로부터 하나님 나라는 놀랍게 뻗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침노하는 자, 같은 맥락에서 열정적으로 그 나라를 취하고 회개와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들에게는 그 나라가 임하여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보니까 그 뒤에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피리를 부는 자들이 있어도 피리를 불어도 반응하지 않고 울어도 애곡하지 않은, 적절하지 않은 반응이 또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가 본격적으로 이제 힘있게 뻗어나고 있으니 그 나라의 영광을 보고 그 나라를 취하고 그 나라에 참여하는 믿음의 반응을 보이는 것이 귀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게 나니까 이십 절에 보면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이 언급되는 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것이죠.
소돔보다 못한, 네. 소돔마저도 만약에 오늘 이 영광을 봤다면 돌아왔을 텐데 예수님의 복음이 본격적으로 실현되고 있는 기적과 이적과 말씀을 듣고도 돌이켜지 않는 너희들은 참 소돔보다도 못하다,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지금 책망을 듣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초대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받아들이도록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특별히 이런 하나님 나라가 침노라는 표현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영적 전투의 언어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조용히 묵묵히 뻗어나가고 있는 것을 침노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그 완성을 향해 영광스럽게 확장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 영적 현장에 우리에게 참여하도록 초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교회가 오늘 세례 요한처럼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어, 보여지는 것만을 가지고 우리의 기대와 상황만을 가지고 보면 하나님 나라가 마치 아무렇게 <clears throat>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요한도 흔들리고 실족할 정도인데 우리라고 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확신하고 이 땅에 심겨진 교회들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침노의 사역에 힘있게 뻗어가는 사역에 열정적으로 참여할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의 흔들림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서 무장되어지지 않으면 요한마저 흔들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더 나은 영광의 자리에 있는 건 맞지만 오롯이 예수님만 바라보지 않는다면 다시 오실 영광의 주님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 수 있는 흔들릴 수 있는 인생이니 오늘도 신자들이여 말씀 앞에 머물고 말씀을 통해 소망을 새롭게 하고 말씀을 통해서 다시 오실 영광의 주님을 보는 시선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침노의 사역에 참여하는 교회의 영광을 잃지 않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 나라의 뻗어감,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되어가는 영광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믿음으로 보지 못하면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엉뚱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교회는 교회인데 교회가 아닌 것이죠. 그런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될 때에 이런 결단으로 와닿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 기대와 내 상황 속에서 이해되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이해하고 소망을 새롭게 하는 가운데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아, 요한도 요한 나름대로 한계 속에서 최선을 다했듯이 우리가 아직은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게 쉽지만은 않지만 분명히 올 것을 믿고 그 나라의 영광에 합당한 삶을 오늘 살아내는 게 우리의 자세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돌아올 영혼들을 품고 계속해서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도록 계속해서 초청하는 것이고 우리 자신이 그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기대가 무너졌다고 하나님 나라마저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이 땅의 교회가 흔들린다고 약속된 주 오심과 함께 이루실 하나님 나라가 흔들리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잠시 흔들릴 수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에 침노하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될 줄로 압니다. 세상 영광이, 세상의 화려함이, 세상의 우리를 유혹함이 우리를 흔들 수 있지만 그때마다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해서 하나님 나라에 침노하는 이 일들에 하나님 나라가 세상의 악을 침노하고 하나님 나라의 권세가 악한 자를 권세를 꺾고 힘있게 뻗어가는 이 일들에 침노라는 표현으로 쓸 만큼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일들에 영적 전쟁에 깨어있는 우리 주안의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놀랍게 뻗어나고 있는 이때에 우리 또 침노하는 자라는 표현에 합당하게 힘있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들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쓰는 주안에 될 수 있도록 우리 새벽에 같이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